안녕하세요, 이연입니다. 오늘은 한복에 대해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사실 저는 한복을 입은 지 꽤 된 것 같아요. 요즘에는 예쁜 한복도 많고 또 다양하게 나왔잖아요. 제 주변 친구들은 생활 한복을 입고 제주도나 종로에 스냅 사진 찍으러 되게 많이 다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한복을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편하게 입을 수 있는지 고민을 한번 해봤어요. 가장 먼저 쉬운 소재로 만든 편한 장르의 옷이면 어떨까 합니다. 저는 옷을 고를 때 기준이 내 몸에 편한가 이게 최우선이에요. 그래서 치마를 잘 안 입어요. 사람마다 다르긴 한데 저는 추위를 많이 타서 치마 특유의 트여있는 느낌이 너무 춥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한복이 여성용 바지로도 다양하게 나왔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요. 물론 이미 나왔을 수도 있지만요. 제가 특히 여름에 스님 바지 같은 통이 넓은 리넨 바지를 즐겨 입거든요. 그런 바지만 세 가지 종류를 갖고 있을 정도인데 진짜 편하고 통풍이 잘 돼요. 한복도 그렇게 특유의 통 넓은 디자인으로 다양하게 만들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문화체육관광부에서 이미 일상에서도 쉽게 한복을 입을 수 있도록 한복 교복이나 한복 근무복도 마련했다고 하는데 이 내용은 잠시 뒤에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두 번째로 값이 좀 저렴했으면. 저는 옷을 살 때 저만의 가격 기준이 있는데요. 무난한 가격대의 옷을 선호하고 신발은 그냥 맨날 신는 컨버스화를 신어요. 겨울 아우터에만 큰 돈을 쓰는 편인데요. 저처럼 한복을 좋아해도 원래 옷에 돈을 크게 안 쓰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근데 생활 한복을 막상 검색해보면 일상에서 즐겨 입기에는 진입장벽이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이번에도 역시 문화체육관광부에서 이런 부분까지 세심하게 정책 마련을 했다고 해요. 온라인 한복 상점에서 할인 행사를 정기적으로 진행한다고 하니까요. 가격이 부담된다면 이런 행사도 눈여겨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 나름대로 제가 입고 싶은 한복을 디자인해봤어요. 제가 패션 디자인을 하진 않아서 이게 그럴싸하진 않지만 그냥 예시로 한번 귀엽게 봐주세요. 나름대로 의미가 있는데요. 우선 겨울엔 느낌 있는 누빔 재킷. 그냥 실내에서도 휙휙 걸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약간 산속에서 공부하는 선비 같기도 하고 <laughs> 그런 느낌을 상상했습니다. 그리고 여름엔 시원한 린넨 바지와 반팔 위에 걸칠 수 있는 가벼운 베스트를 입는 거죠. 여름 옷에는 상의에 주머니가 없잖아요. 이렇게 주머니 달린 얇은 간절기용 조끼를 입으면 되게 편하더라고요. 문화체육관광부에서도 한복 관련 정책을 정말 많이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제가 그중 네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선 한복 교복입니다. 학생들이 직접 입어보고 후보군을 정한 후 설문과 투표 등의 방법을 통해 교복을 선택한다고 해요. 특히 튼튼한 교복용 원단과 땀 흡수, 통풍이 잘 되는 기능성 원단을 함께 사용해서 실용성을 높였다고 하고요. 무엇보다도 그때는 살도 잘 찌고 키도 크는 성장기잖아요. 하의 길이와 상의 품을 넉넉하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아, 그리고 직장인분들 학생이 아니라고 너무 슬퍼하지 마세요. 한복으로 된 근무복 디자인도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셔츠, 재킷 등 오피스에 어울리는 다양한 룩들이라 모던하면서 정말 고급스러워 보이는 것이 특징이에요. 이런 한복 근무복은 행사나 미팅 때 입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사월 구일부터 사월 십팔일까지 한복 문화주간이 열린다고 합니다. 한복을 주제로 한 체험, 전시, 교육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즐길 수 있는 문화축제인데요. 비대면 환경에서도 안전하게 즐길 수 있도록 온라인 행사가 풍성하게 준비되어 있다고 해요. 마지막으로 한복 문화 지역 거점 사업입니다. 한복을 입으면 사 대 궁과 종묘에 무료로 입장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런 문화 혜택을 지역 관광지나 문화시설 등으로 정책을 확대하는 거죠. 그렇게 한복을 일상에서 입을 수 있도록 지원한다고 해요. 이번에 새롭게 선정될 두 곳을 포함한 여섯 개 지자체에서 한복 착용 우대 혜택을 상시적으로 제공한다고 합니다. 벌써 이렇게 봄이 왔어요. 따뜻한 계절이 왔으니 차근차근 이런 여러 문화생활들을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올해는 저도 가볍고 예쁜 저만의 한복을 한번 구입해봐야겠어요. 제가 준비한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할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